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I로 만나는 경제 ABC 뉴스룸 김예립입니다. 12월 4일 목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쿠팡에서 3,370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가운데 쿠팡에 등록한 신용카드에서 거액이 무단 출금됐다는 주장과 함께 후속 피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 측이 특검팀의 징역 15년 구형을 두고 시대적 감정이 개입된 과도한 요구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최근 5년간 직장인들의 월급보다 근로소득세, 사회보험료, 필수 생계비가 더 빠르게 올라 유리지갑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동덕여대가 SNS에 칼부림을 예고하는 글이 올라오자 오늘로 예정됐던 래커 제거 행사를 급히 연기했습니다. 쿠팡에서 3,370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가운데 후속 피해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쿠팡에 등록한 신용카드에서 거액이 무단 출금됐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포항에 사는 A씨는 유출 통보를 받은 직후 등록해둔 신용카드에서 300만 원이 무단 결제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결제 시도는 한도 초과로 실패하자 결제 금액을 낮춘 정황까지 드러났고 추가 피해 가능성도 확인됐습니다. A씨는 무단 결제가 쿠팡에 등록한 카드에서만 발생했다며 유출 사건과의 연관성을 강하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쿠팡은 결제 정보는 유출되지 않았다고 해명하면서도 증빙자료 제출은 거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피해 신고가 이어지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유출된 개인정보가 다른 경로의 결제 정보와 결합돼 악용됐을 가능성을 지적했습니다. 이번 사태가 금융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보다 심각하게 대응해야 한다는 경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 측이 특검팀의 징역 15년 구형을 두고 시대적 감정이 개입된 과도한 요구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변호인 유정화 변호사는 특검이 정치적 프레임과 상징적 인물에 대한 응징 심리를 형량에 반영했다며 사실상 징벌적 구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이번 구형이 법적 판단이 아닌 정치적 감정이 더해진 처사라며 깊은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또 김 여사 사건은 여론 속에서 출발했지만 판결만큼은 오로지 법에 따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유 변호사는 오늘과 11일 예정된 김 여사 추가 조사, 17일 윤 전 대통령 소환 조사까지 이어지는 특검 수사가 이미 정도를 벗어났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여사 관련 재판과 조사들이 계속되는 가운데 논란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김 여사에 대한 선고 공판을 내년 1월 28일로 지정했습니다. 최근 5년간 직장인들의 월급보다 근로소득세와 사회보험료, 필수 생계비가 더 빠르게 올라 이른바 유리지갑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한국경제인협회 분석에 따르면 월 임금은 연평균 3.3% 증가했지만 세금과 4대 보험료는 5.9%씩 상승해 부담이 크게 늘었습니다. 이에 따라 실수령력 증가율은 연평균 2.9%에 그치고 특히 근로소득세는 5년간 9.3%씩 올라 부담이 가장 크게 확대됐습니다. 사회보험료 또한 고용보험, 건강보험, 국민연금 순으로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필수 생계비 물가 역시 연평균 3.9% 오르며 임금 상승률을 상회해 근로자들의 체감소득을 더욱 낮추는 요인이 됐습니다. 한경협은 물가에 따라 과표 구간을 자동 조정하는 소득세 물가연동제 도입을 해법으로 제시했습니다. 또 사회보험 지출구조 개선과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시장 상시 운영 등 물가 보험료 부담을 낮출 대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동덕여대가 SNS에 칼부림을 예고하는 글이 올라오자 오늘로 예정됐던 래커 제거 행사를 급히 연기했습니다. 학교 측은 위협성 게시글이 확인돼 경찰과 협의 중이라며 구성원 안전을 이유로 일정을 잠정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학생과 교수, 직원이 참여하는 캠퍼스 래커 제거 행사와 학생들이 주최하는 집회도 함께 멈춰섰습니다. 문제의 게시글엔 칼이 든 가방 사진과 함께 학교에 갈 준비가 됐다는 문구가 포함돼 경찰이 작성자 추적에 나선 상태입니다. 지난해 동덕여대에선 남녀공학 전환 논의에 반발한 학생들이 본관을 점검하고 래커 시위를 벌인 바 있습니다. 이후 학교와 학생들은 공론화위원회를 꾸려 관련 논의를 이어왔습니다. 그런데도 학교 측이 어제 2029년 남녀공학 전환 방침을 공식화하자 학생 반발이 다시 거세지고 있습니다. 스위스의 한 건축가가 마테호른 인근에 65층 초고층 건물을 짓겠다고 나섰습니다. 지역 주거난 해결을 위한 프로젝트 발표인데 주민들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Für die Einheimischen, für Mitarbeiter.
해당 계획은 5억 유로 규모로 주민용 저가 아파트와 고급 주택, 콘서트홀 등 복합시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Event, Sport, Kongress, plötzlich in Herbrick oder Stalden. Eigentlich eine Frage.
하지만 아름다운 자연경관 훼손과 관광 과잉 심화를 우려한 주민들이 강하게 반발하며 토지 용도 변경을 둘러싼 주민투표 필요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선 풍자와 비판이 잇따르며 지역 정서와 개발 계획 사이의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류중일 전 야구 국가대표팀 감독이 전 며느리와 고교생 제자의 부적절한 관계 의혹과 관련해 국민청원을 올렸습니다. 이 청원을 통해 제도 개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최근 검찰이 전 며느리를 무혐의 처분하자 류 전 감독은 한 살배기 손자를 여러 차례 호텔 등에 데려갔다며 교육수사기관의 대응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특히 여교사와 학생 사이에 장기간 관계 의혹과 각종 정황이 충분히 조사되지 않았다며 아동학생 보호제도의 보완을 촉구했습니다. 검찰은 의심 정황은 있으나 학생이 만 18세가 되기 전 성적 행위 여부를 인정하기 어렵다며 혐의 없음 결론을 내린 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K-weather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밤까지 서울 등 중부 내륙엔 첫눈이 내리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 북부에 2에서 5cm, 많은 곳은 7cm 이상의 눈이 내려 쌓이겠고요. 충청 남부와 전북, 경북 곳곳으로도 1cm 안팎의 눈이 오겠습니다. 퇴근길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강한 추위는 내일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내일 서울 아침 기온 영하 6도로 시작해 낮 기온은 2도 보이겠고요. 기온은 점차 오름세를 보이면서 일요일엔 서울 아침 기온 영상권을 회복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내일 춘천의 아침 기온 영하 8도, 대전 영하 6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전주의 아침 기온 영하 2도, 대구 영하 3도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은 대기가 건조해 화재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강릉의 아침 기온 영하 4도 예상됩니다. 서해와 동해상의 물결 최고 3.5에서 4m로 높겠고요. 남해상도 최고 2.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토요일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 북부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온이 낮은 지역에선 눈이 섞여 내리기도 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목요일 ABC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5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